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께서는 사시면서 신들린 듯 정확히 그 알아맞추는 쪽집게를 만나본 적이 있으신가요? 사주를 보고 아니면 그 관상을 보고 누군가 그 내가 살아온 인생을 그리고 그 펼쳐질 그 미래의 운세를 오차 없이 또 알아맞추게 된다면 소름이 돋을 것 같긴 합니다. 운세 예측을 한 대로 또 일이 벌어지게 되면 그것은 그 동시성을 의미합니다. 그리고 지금 예를 든 이런 것들도 그 동시성이라면 이런 경우도 또 있는데요. 누군가 그 마음속으로 간절히 그 희망하는 것들이 또 현실에서 그대로 또 벌어진다면 이것도 역시 그 마법 같은 그런 동시성을 보여주는 일이 될 텐데요. 대박이 났으면 좋겠다라고 누군가 그 생각을 하고 또 실제로 그런 일이 그 생활에서 벌어진다면 또 얼마나 좋을까요? 그렇게 그 생각한 일들이 또 현실에서 그 실제로 벌어지는 그런 일을 의미하는데요. 그런데 이런 그 동시성을 또 강화시키는 그런 방법들로 풍수에서 그 몇 가지 그 추천되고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습니다. 특히 그 오십 세 이후부터는 인생이 그 수확을 앞두는 그런 시기라 또 아주 중요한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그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첫째는 그 작은 경사스러움이 생겼을 때 그걸 그 크게 그 기뻐하는 일입니다. 자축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라는 이야기인데요. 그때 그 도파민의 그 생산이 그 자극이 된다고 합니다. 도파민의 그 생산이 자극이 된다는 그 이야기는 그 후에 그 비슷한 일들이 그 반복이 되는 걸 암시한다고 합니다. 이것도 그 노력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인데요. 예를 들어 로또가 오 등이 되었을 때 그것을 마치 일 등이 그 당첨이 된 것처럼 크게 그 기뻐하라는 건데요. 그렇게 되었을 때 그 도파민의 자극이 그런 그 좋은 일을 계속해서 유입시키는 작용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. 그 후에 그 삼 등도 되고 또 이 등도 되고 그러다가 그 일 등도 터진다는 그런 설명입니다. 그 다음 추천되고 있는 방법은 그 뇌 운동을 통한 그 긴장 완화를 그 삶의 일부로 만들어라인데요. 우리들의 그 뇌와 그리고 그 재수가 터지는 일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 걸까요? 우리 인체의 그 신경 전달 물질은 그 뇌에서 생성이 되는데요. 이게 그 원활해지려면 뇌의 그 긴장이 풀어진 상태에서 또 제일 그 활발해진다고 합니다. 이때 그 우리는 신체의 그 에너지도 또 최적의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요. 그때 우리는 또 좋은 기운들을 또 크게 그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고 합니다. 맑은 뇌에서 또 재수도 더 잘 들어온다는 그런 말과 같은 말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은 그 마사지의 그 생활화인데요. 얼굴이든 손이든 발이든 또 신체의 그 모든 마사지의 그 자극은 항스트레스 작용이 그 탁월하다고 하는 그 옥시토신의 그 분비를 촉진한다고 합니다. 옥시토신의 그 분비는 또 사회적인 성취도가 높은 사람에게서 공통적으로 또 높게 나타난다고 하고요. 일종의 그 성공의 바로미터 역할을 하는 거죠. 운이 그 잘 풀리고 또 대박을 잘 만나고 또 금전적으로 고민 없이 그 재물복이 항상 그 넘치는 그런 사람들은 항상 그 옥시토신 호르몬이 아주 왕성하게 분비된다고 하니까요.
오늘 우리가 알아본 이런 그 세 가지 방법, 우리가 그 생활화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었을 때 그 우리의 그 인생이 금전적으로 또 고민이 없이 또 막힘없이 풀리는 걸 의미하고요. 그리고 살면서 또 대박 같은 일을 자주 만나게 되는 그런 지름길이 될 테니까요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세 가지 방법의 생활화로 여러분들의 그 인생을 크게 그 대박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